네, 부동산 투자의 방향 잡아드리겠습니다. 포트폴리오 상담이고요. 오늘 만나볼 사연부터 전해드립니다. 보유하고 있는 자금 5억 원에서 6억 원으로 용산구 한남동 현대힐스테이트 132에서 165제곱미터대를 투자 목적으로 사면 어떨까 합니다. 세대수가 많지 않아서 전망이 어떤지 사도 될지 궁금하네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자, 전화 받아볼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자금이 5억에서 6억 원, 꽤 넉넉한 자금인데요. 이렇게 투자 목적으로 이곳을 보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한남동 주변이 이제 재개발되니까 앞으로 전망이 어떤지, 투자 시기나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그렇군요. 뭐 다양한 투자 방법이 있는데 특히나 아파트 갭 투자를 보셔서 한번 여쭤봤고요. 전문가와 한번 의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용산에 대한 어떤 기대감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여기 지역이 여기가 괜찮은 건지 아니면 또 다른 데를 추천해 주실 데가 있으시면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거주는 어디서 하고 계세요?
서초동이요.
서초동. 용산 쪽을 직접 한번 가보신 적은 있으세요?
네.
그 동네를 한번 보신 적이 있다. 그 재개발 지금 되는 물건도 좀 보신 적은 있으시겠어요?
재개발은 아니고 지금 뭐 주상복합이라든지.
예. 그러니까 어차피 투자를 할 것인데 종류를 지금 요 주산복 지금 말씀하신 힐스테이트 요거 하나만 이제 지금 생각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네, 근데 네.
일단 지도를 보면서 설명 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많은 분들이 지금 용산에 관심들을 많이 갖고 계시는데 지금 우리가 강남에 대한 아파트 가격 자체가 강북으로 이렇게 이전이 된단 말이에요. 자, 예전에도 우리가 지금 서초동에 계신다고 그랬잖아요.
네.
아파트의 가격을 보면 일단 첫 번째로는 강남 쪽이 중심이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퍼져나가는데 제2의 강남이라고 부르는 데가 최근 들어서 용산이거든요.
네. 네.
자, 강남 지역이 왜 좋아요? 회사가 많아서 그렇죠.
편리성, 네.
예, 회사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또 학교도 좋고 또 교통도 좋고 다 좋다 보니까 강남 쪽으로 많이 선호하는 거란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돈이 많으신 분들도 살고 있고 돈을 많이 벌고자 하는 사람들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수요가 계속 증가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근데 용산 같은 경우에는요, 전체적인 큰 지도에서 보면은 서울을 전체적인 어떤 동그라미 원이라고 생각하면 사실 용산 자체는 그 가운데 들어있다고 보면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용산에 회사가 있거나 또는 집이 있다라면 북쪽이든 서쪽이든 어디든지 사통팔달 다 연결이 되는 데가 편하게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용산에 회사가 들어오면 선호도가 상당히 높아지는 동네가 용산인 거예요.
네.
입지만 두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예, 일단 한남동을 말씀드리겠지만, 자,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굉장히 큰 면적을 차지하는 공간 속에 미군 부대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미군이 다 철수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미군 철수하고 거기에 뭐가 들어가죠?
공원.
예, 공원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울 한복판에 굉장히 큰 공원이 들어서고 여기에 대기업들이 들어서다 보니까 한강 있죠, 공원 있죠, 회사 있죠. 누가 봐도 입지적으로 정말 배산임수를 끼고 있는 가운데 위치적으로 좋으니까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한남동이 좋지 않을 수가 없겠죠.
네.
그렇죠? 그리고 강남에 계시니까 지금은 강남의 영향을 그대로, 가격의 영향을 그대로 다 받아가는 곳이 이 용산 지역인데, 자, 이 지역에서 지금 살펴본다라고 하면 지금 말씀하셨던 거는 이제 한남동 안에서도 현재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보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자, 얼마짜리, 어느 정도짜리를 보셨어요? 가격을?
지금 한 13억 초반인 것 같아요.
13억 초반이요?
네.
자, 이걸 전세를 그러면 끼고서 한 전세 한 6억 정도나 7억 정도 끼고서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뭐 이것도 일명 갭 투자입니다. 그렇죠?
네.
자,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이유가 요 한남동 재개발이 되는 부분을 보고 들어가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여기서도 지금 보면 한남 3구역이나 5구역, 지금 현재 이 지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강도 끼고 있고 이 용산이라는 부분도 끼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좋다라고 판단하는데 이 시간적인 부분에 대한 어떤 리스크는 있어요. 쉽게 많은 돈을 투자해가지고 좀 길게 가야 되는데, 자, 지금 현재 요 지금 재개발들도 가격은 굉장히 좀 비싼 편입니다. 최근 들어서.
그렇죠.
예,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도 뭐 예를 들어서 대지 지분이 한 6, 7평 되는 것도 거의 뭐 한 7억 정도 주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보신 아파트와 이런 재개발을 들어가는 거랑 가격 차이가 크게 안 난단 말이에요.
네.
투자되는 금액이. 그런데 지금 현재 이 한남 힐스테이트가 몇 년 정도 되신지 아세요?
네.
연도수가.
2003년에 지어졌
그럼 지금 15년 정도 됐잖아요.
네.
자, 주변에 지금 아파트가 다 지어지려면은 최소한 지금부터 5년 이상은 또 걸릴 거란 말이에요. 한 7, 8년 정도를 봐야 되는데 그 정도 시기가 되면 이 아파트는 연수가 20년이 넘어갈 확률이 매우 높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러면 많은 분들이 사실 새 아파트로 옮겨갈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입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안에서만 지켜본다라고 하면 이 아파트보다 새 아파트가 지금 다 들어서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아파트들도 새 아파트 가격을 준해서 상승은 해요.
네.
근데 실제 거주할 사람들은 여기보다는 좀 더 새 아파트로 옮겨가려고 하는 욕구들이 자꾸 생긴단 말이에요.
네. 네.
왜냐면 여기는 못 사는 동네가 아니라 돈이 많으신 분들이 들어올 예정이라서.
네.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아파트를 현대힐스테이트 아파트 사시는 것보다 한남 뉴타운의 재개발 물건을 사서 좀 더 기다리시면 나중에 새 아파트로 보상을 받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낫지 않을까요?
아, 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갖고 10년은 잡아야 되잖아요.
어차피 이거는 지금 어쨌든 노후되는 아파트고요.
네.
이거는 더 노후가 아니라 어쨌든 시간과의 싸움이지만 나중에 새 아파트가 들어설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게 새 아파트 들어서야 이게 아파트가 더 올라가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새 아파트로 태어날 뱃속의 아기를 취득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다른 방향도 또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뭐 기존 아파트를 매수하시던지 아니면 재개발 쪽으로 보시던지 비교를 해보시고 결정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트폴리오 상담 진행을 해봤고요. 저희 여러분의 고민 해결을 위한 전화 열어두고 있습니다. 오늘 02-6676-0123번 123번 열려 있으니까 번호 기억해 주시고요. 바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